배우자와 자녀가 먼저 돌아가셔서 손자 또는 손녀가 대신 상속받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이러한 대습상속이 아닌 이상 피상속인에게 배우자나 자녀가 있다면 어, 그들이 상속인이지 손자 또는 손녀가 절대 상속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무깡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속세가 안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신고를 반드시 해야 할까입니다. 상속세가 안 나오는 경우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돌아가신 피상속인의 재산이 상속공제액보다 적다면 상속세는 나오지 않습니다. 상속공제 관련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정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오늘은 쉬운 이해를 위해 빠르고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피상속인에게 배우자가 없고 자녀만 있다면 일괄공제에 오억 원을 적용하고요. 배우자가 단독으로 상속받는다면 기초공제 이억 원에 배우자 상속공제 오억 원을 더한 칠억 원, 배우자와 자녀가 모두 있다면 일괄공제 오억 원에 배우자 상속공제 오억 원을 더한 십억 원의 상속공제를 해줍니다. 해당 공제액은 모두 최소치이고요. 상황에 따라 상속공제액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많이들 알고 계실 규정입니다. 그래서 물려받은 재산이 오억도 안 되는데 상속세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는지 의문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피상속인의 자산가의 합계가 오억 원이 되지 않는다면 굳이 신고를 안 하셔도 가산세 등의 불이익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속세 신고를 해야 되는 두 가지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국세청에서 세무조사를 통해 상속인들도 몰랐던 누락된 재산 또는 사전증여 재산을 포착할 수 있고, 상속인이 부동산 시세를 잘못 판단해서 상속세 신고를 안 한 경우 세무서에서 부동산 평가를 한 후에 상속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속세가 나오게 된다면 상속세만 부과되는 게 아니라 가산세도 함께 발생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무신고 가산세는 상속세의 이십 퍼센트이고 납부지연 가산세는 일 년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상속재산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고 신고를 하지 않는다면 추후 세금 폭탄 맞을 수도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어차피 상속재산이 오억 원 이하라 상속세가 안 나온다고 생각하고 손자 또는 손녀에게 상속을 하고 신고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정말 큰일 나요. 배우자와 자녀가 먼저 돌아가셔서 손자 또는 손녀가 대신 상속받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이러한 대습상속이 아닌 이상 피상속인에게 배우자나 자녀가 있다면 어, 그들이 상속인이지 손자 또는 손녀가 절대 상속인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상속공제 한도에 대해서 설명드린 적이 있죠. 만약 상속재산이 오억 원이고 손자에게 오억 원을 상속한다고 가정한다면 상속공제 한도는 상속세 과세가의 오억 원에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유증을 한 재산가의 오억 원을 뺀 영 원이 됩니다. 어, 다시 말해 상속공제액은 영 원으로 상속재산 오억 원 전액에 대해서 상속세가 부과되는 것이죠. 이렇게 끝나면 또 다행이에요. 만약 상속세 과세표준이 오억 원이라면 산출세액은 구천만 원인데요. 손자, 손녀에게 상속하며 세대생략 가산액이라고 해서 산출세액의 약 삼십 퍼센트가 가산됩니다. 심지어 미성년자면 사십 퍼센트가 가산되고요. 그리고 상속세 신고를 또 안 했죠.
그럼 산출세액의 합계액의 이십 퍼센트의 무신고 가산세, 일 년에 약 팔 퍼센트의 납부지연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아, 벌써 머리 아프죠? 만약 상속재산이 오억 원이고 미성년자인 손자가 상속받고 오 년 뒤에 세무조사로 인해 상속세가 부과됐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아주 대략적으로 계산해보면 산출세 구천만 원에 세대생략 가산의 사십 퍼센트를 적용한 삼천육백만 원, 무신고 가산세는 이천오백이십만 원, 납부지연 가산세는 오천사십만 원으로 대략 이억 원 정도의 상속세를 추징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속인이 아닌 상속인 외의 자에게 상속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를 한 뒤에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외에도 상속세가 안 나오더라도 양도세 절세를 위해서 상속재산 평가를 하여 상속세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평가 관련해서도 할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해당 내용은 다음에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경우와 양도세 절세를 위해 상속세 신고를 하는 경우 외에 피상속인의 재산이 오억 원 이하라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굳이 상속세 신고를 안 하셔도 가산세 등의 불이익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판단은 세무 전문가와 상담한 후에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